안녕하세요. 레드콤마입니다. 봉다리가방 네트백 버전 시작해 볼게요. 자, 코바늘 6코로 그리고 101코를 잡아서 시작을 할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101코, 101코 먼저 만들어 볼게요. <clears throat> 사슬코 잡는 거 이런 식으로 잡으시고 거꾸로 9, 거꾸로 9 하신 다음에 가지고 와서 매듭 만들게요. 매듭 만들고 지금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92, 93, 94, 95, 96, 97, 98, 99, 100코, 그 다음 101코, 101코까지 했어요. 여기까지가 101코고 그 다음에 기둥코 3코, 그리고 사슬 하나까지 총 4개를 여기다 더 뜨실게요. 지금 101코에서 하나, 둘, 셋, 4코를 더 뜬 상태예요. 그리고 제가 지금 보내드렸던 단수 표시링 있죠? 단수 표시링을 여기에다가 하나 표시를 할 건데 지금 여기 말고 여기 말고 두 번째 자리, 첫 번째, 두 번째 자리에 이렇게 먼저 표시링을 좀 해 놓을게요. 이렇게 여기 말고 첫 번째, 두 번째에 표시링을 해 놓을게요. 그래야지 다음번에 찾을 때 좀 쉬우니까. 그리고 나서 지금 총 101코, 102, 103, 104, 105까지 총 105코까지 했어요. 그리고 우리 표시링은 104코 여기에다가 표시링을 해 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이제 해야 되는데 한길긴뜨기 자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자리. 여기 거꾸로 셌을 때 일곱 번째 자리에 한길긴뜨기를 넣을 거예요. 이쪽 부분이 가장 중요해요. 지금 여기서 바늘이 걸려 있는 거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자리. 일곱 번째 자리 찾아서 한길긴뜨기 여기서 다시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여기 일곱 번째 자리, 이 자리에 이 자리에 한길 긴뜨기를 이렇게 넣을 거예요. 한길 긴뜨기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이렇게 해서 지금 이 부분을 끝냈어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사슬하고 하나 건너서 한길 긴뜨기를 쭉 반복할 거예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사슬 하나 하고 지금 코 여기다 넣었으니까 하나 건너서 그 다음번에 한길 긴뜨기, 하나 건너서 한길 긴뜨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자리를 잘 찾으셔야 돼요. 한길 긴뜨기를 들어갔고 그 다음 코 사슬, 그리고 하나 건너서 사슬 하나 건너서 한길 긴뜨기를 넣은 거예요. 다시 사슬하고 그리고 여기 지금 집어넣었으니까 하나 건너서 하나 건너서 한길 긴뜨기. 자리 잘 찾아서 오세요. 다시 사슬 하나 하고 여기 지금 들어갔으니까 여기 들어간대죠. 하나 건너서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이렇게 다시 사슬 하나 하고 지금 여기에 들어가 있으니까 하나 건너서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이렇게 지금 여기 들어갔고 그 다음에 하나 사슬 하나 건너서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넣었어요. 그리고 하나 건너서 그 다음 코에 또 넣고 또 하나 건너서 그 다음 코에 이런 식으로 사슬 하나 하고 그 다음에 하나 지금 넣었으니까 하나 건너서 그 다음 코에 하나 건너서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다시 사슬 하고 하나 건너서 여기를 건너는 게 아니라 여기 꼭 들어간 거 확인하고 하나 건너서 그 다음 코 한길 긴뜨기. 공방에서 수업하시다 보면 여기 부분 가장 헷갈려 하시거든요. 지금 여기 들어갔고 하나 건너서 여기 한길 긴뜨기. 이거 차근차근 차근차근 그렇게 사슬하고 한번 해보세요. 끝까지 하나 건너서 한길 긴뜨기. 다시 사슬하고 하나 건너서 한길 긴뜨기. 이렇게 해서 끝까지 가볼게요. 사슬하고 하나 건너서 한길 긴뜨기. 그 다음에 사슬하고 하나 건너서 한길 긴뜨기 하고 이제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에 딱 끝나요. 여기 매듭진대고 첫 코예요, 얘가. 그럼 하나 건너서 여기 첫 코였던 자리 여기에서 한길 긴뜨기까지 딱 끝나시면 돼요. 혹시라도 하나가 남거나 이제 그러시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코를 빼먹었다거나 아니면 하나 더 넣었다거나 이런 식으로. 지금 한번 요 가운데 있는 숫자를 한번 세볼게요. 뻥 뚫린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이렇게 해서 이 가운데 뻥뻥뻥 뚫린 게 50개가 되면 맞고, 혹시라도 50개가 안 되신 분들은 풀러서 다시 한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건 하면 할수록 이제 늘기도 하고 그리고 코가 보이기도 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차근차근 이렇게 50개 만들고, 지금 이렇게 만들었으면 지금 첫 번째 단이 끝난 거예요. 얘를 4단을 뜰 거예요. 똑같이. 그러면 여기서 다시 시작은 사슬 4개를 할 거예요. 하나, 둘, 셋, 4개를 할 건데, 표시링 하나, 둘, 셋, 네 번째 해서 요 세 번째 있죠? 요 세 번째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해 놓을게요. 이렇게 표시 세 번째에다 표시해 놨어요. 그리고 사슬은 총 4개를 했고 편모를 돌려서 그 다음에 이제는 자리가 다 잡혔으니까 한길 긴뜨기를 이제 이 한길 긴뜨기 했던 위에다 하시면 되는데, 이 위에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보시면 여기가 사슬이고 얘가 이 위에 코에 이 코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 위에 코에다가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한길 긴뜨기를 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한길 긴뜨기 위에 한길 긴뜨기가 되는 거예요. 이 자리 찾기 어려우신 분들은 이렇게 돌려봐서 지금 얘 몸 위에, 이 몸 위에 몸 그대로 따라 올라와서 이렇게 뜨시면 돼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잡아서 여기가 사슬이고 그 다음 코거든요. 이렇게 이 몸 쭈루룩 따라 올라와서 이 코를 잡으시는 거예요. 그럼 똑같이 사슬 하나 하고 다시 이 몸 따라와서 여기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몸 위에다 하시면 돼요. 사슬하고 다시 여기 그대로 따라서 요 몸 따라서 올라와서 이 코에 이렇게 코에다가 한길 긴뜨기, 또 사슬하고 그대로 이 몸 따라와서 그 코에 한길 긴뜨기, 이런 식으로 해서 쭉 끝까지 가볼게요. 네, 이제 거의 다 끝까지 왔는데요. 여기 한길 긴뜨기 위에 하고 그 다음에 사슬하고 다시 그 다음 한길 긴뜨기 위에 할게요. 하고 이제 이 끝부분 이제 사슬하고 우리가 표시링 해놓은 데 있죠? 여기가 마지막이에요. 여기에다 마지막에 이렇게 넣어서 그냥 뜨시면 돼요. 한길 긴뜨기 이렇게 여기 마지막까지. 그래서 이렇게 제가 표시링을 해 놓은 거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두 번째 단이 끝났어요. 끝나고 다시 기둥코 하나, 둘, 셋, 네 개를 했는데 이제 여기에서 얘는 끝났으니까 얘를 빼고 다시 네 개에서 세 번째 코에다 이렇게 또 표시링을 해줄게요. 해줘서 이따 다시 여기서 한길 긴뜨기를 마지막 코를 하면 되니까 하고, 다시 이제 편물을 돌려서 지금 총 사슬 4개를 했죠. 그 다음에 다시 똑같이 한길 긴뜨기 타고 올라가서 이렇게 한길 긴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한길 긴뜨기 이렇게 사슬하고 한길 긴뜨기, 사슬하고 한길 긴뜨기, 여기 타고 올라가서 이렇게 한길 긴뜨기를 해서 쭉 하시다가 끝에서 이렇게 표시링을 해놨죠. 여기에서 또 한길 긴뜨기를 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그렇게 해서 총 하나, 둘, 셋, 네 단을 하고 다시 돌아올게요. 그 다음엔 줄여서 할 거니까 4단까지 하고 다음번 동영상에서 이어서 하겠습니다.